축구는 운동장에서 빨리 문제가 생기면 결과물을 빨리 해결하고 빨리 해야 되거든요. 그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그 오래 그 운동을 하고 생활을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이들한테 그걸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 잘못되면 빨리 고치고 빨리 해결책을 봐서 빨리 개선해야 된다는.
엄마, 엄마. 아이고.
야, 이불 또 왜 갖구나. 아. 야, 이불 또 왜 갖구나. 아.
오빠나?
나는 안 먹을래.
오빠나?
나는 안 먹을래. 리원, 리원.
네?
먹은 거 어떻게 해야 돼? 참, 어렵게 먹었다, 김치. 겉절이 맨날 해먹고. 그거 하지 말라고, 리원아. 갖다 놔. 갖다 놔.
Thank you.
시끄러. 나는 잘못된 거 있으면 그 자리에 짚어주고 그 자리에 고쳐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아, 물론 첫 번째 타일이고 왜 잘못된지 조목조목 따져서 설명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지.
눈에 보일 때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깨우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상황 상황. 근데 그게 어떨 때는 맞는 거일 수도 있지만 제가 늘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아이들도 좀 생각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한꺼번에 이야기를 하고 좀 혼내려고 하는 편이긴 하죠. 리환이가 아빠는 나를 안 사랑해 라는 생각이 되게 큰 것 같아.
결국 따지고 보면 집에서 뭐 애들 문제 생기고 뭐 그러면 다 나야. 내가 뭐 아이들을 사랑을 안 해주고 뭐 아이들한테 관심이 없고 아이들한테 뭐를 안 해줘서 애들이 이렇다. 결국은 얘기, 너랑 얘기하다 보면 다 그렇게 되는 거야. 맞잖아.
나는, 나는 부탁을 하고 싶은 거지, 오빠한테. 조금 더 애들을 사랑해주고 사랑의 언어를 좀 해줘.
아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빠가 자기 자식을 안 사랑하겠냐고. 잘 되기 바라니까 그러는 거지. 생각을 해봐라.
근데 가끔 리원이도 그렇고 나한테 이래. 아빠가 오늘 나한테 정말 정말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한테 짜증냈어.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
당연하지. 쟤들이, 우리 애들이 잘못하니까.
자기네들을 혼내는 거를 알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자식인데도 내가 미울 때 있는데 남이 보면 얘네들이 얼마나 밉겠냐고.
그럼 오빠는 내가 아이들한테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됐다 이런 거지?
너무 감싸고 돌 필요는 없다는 거지.